한 만원치 땡겨줘야 예의가 아니겠습니까? 야, 오늘 만원에 몇 개를 뽑을 것인가? 아, 근데 지갑에 돈이 별로 없다, 야. 미니언도 있고, 키티 있고, 겨울 미니언도 있네. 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. 슛! 자, 일단은 탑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탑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오, 오, 이거 힘이 왜 이렇게 힘이 없냐? 어, 안녕. 옆에 누가 내 쳐다보고 있어. 전지호가.
어, 이름 나왔어요?
방송 보고 온 거야?
네?
방송 보고 온 거야?
옛날 영상 봤어요.
아, 봤어?
네.
아우, 이게 힘이 없어, 이거. 아, 이씨, 망했네. 전, 전지호. 방송 보고 온 건 아닌데, 내가 하고 있어서 보고 왔구나.
네.
어! 아, 이거 만원 날렸다. 이거 아구심 너무 없다, 이거. 어? 야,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노?
딴 데 가요.
망했는데 어떻게 딴 데가. 아, 나 이 씨, 아, 아, 사장님, 내 만원. 이거 한 개도 못 뽑겠다, 이거. 와, 내가 뽑기를 안 하니까 이거 정의 구현을, 씨.
미니언 뽑으래요.
어?
미니언 뽑으래요.
탑을 쌓여 뽑지, 이거 탑 쌓고 있는 거야, 이거. 아, 어?
사진 찍어도 돼요?
음, 찍어.
찍어도 돼요?
오늘 내 머리도 했어. 이쁘게 잘 나오겠지? 몇, 몇, 몇 살이야?
어, 저 일 학년 고등학교.
고등학교? 남녀공학 아니야? 오! 와, 탑만 있었으면 뽑았는데, 이거 방금. 와, 씨. 탑만 있었어도. 아, 탑이 없었게 망했네. 어, 그래도 이제 아구심이 다시 올라왔다? 예, 아까는 십 주작이었는데, 지금 아구심이 다시 올라왔어요. 이러, 이러, 이러면 할만하다. 이게 초반에 좀 풀어놨다가 돈 넣으면 좀 다시 아구가 힘이 쪼이네. 예, 다행이네, 그나마. 잔망할 뻔했네. 약하긴 약하다. 일단, 야, 씨, 이거 뭐야, 이거? 이 귀, 귀엽다. 니 먹고. 야, 노피노. 아, 미니언 인기네. 미니언 뽑아야 되는데. 탑을 쌓, 일단 탑을 쌓아야 되는데. 이런, 씨. 한 개 나오네. 뭐하냐?
빨간 머리 N, 빨간 머리 N.
형 이름 뭐였죠?
응?
이름 뭐였?
나 이름 철구잖아. bj, bj 철구 몰라? 야, 너, 너, 누나 없어?
네.
아이씨. 아, 누나가 왜 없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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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자, 일단은 탑이 쌓아지고 있고요. 아, 이 다음, 이 다음에 이거 미니언을 잡아볼까? 좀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오, 오! 야, 이거 엄청 가볍네? 될 것 같은데? 게이드? 아, 근데 만원인데 얼마 안 남았는데 아홉 판밖에 안 남았네? 왜 안 잡히냐, 이거? 아, 씨. 잔망이네. 미니언 뽑으려다 망하겠네. 야, 이 끼었다, 끼었어. 여, 옆에 미니언 해보자. 와. 야, 미니언 안 될 것 같아. 주작이야. 미니언이 안 되잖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, 왔어. 맨, 맨. 올라, 올라가면, 올라가면, 으, 어, 아, 마지막 기회였는데. 이럴 수가. 아, 미니언. 어, 왔다, 왔다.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 왔다, 미니언. 만원에 한 개나 뽑자. 슛! 아, 주작. 아, 이거 주작, 주작인 것 같은데요. 저기서 놓아버린데. 아, 삼 회 남았는데. 잡질 않아, 이거. 이 뭐여, 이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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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작. 아, 망했다, 이거. 야, 만원, 사장님 소고기값 줘버렸네. 어? 내 만원. 어쩔 거요. 아, 저쪽에 쌓여야 되는데 일로 오면 안 되지. 아, 이거 막판 같은데? 야, 씨, 탑에도 싸놨고. 으아! 그거 찍고 있어서 망한 것 같아.
찍지 말까요?
아, 내 만원, 씨, 우지 댕기고. 아. 아, 근데 힘이 너무 없네. 근데 쌓아놨고 아깝긴 한데, 만 원만 더 해볼까? 만 원만 빌려줘봐.
잠시만요. 안 돼요. 용돈이에요, 용돈.
뽑아줄게.
괜찮아요.
동생이야?
네, 여자친구.
여자친구라고?
좋겠다. 개부럽다. 여기 과자 뭐야 이거?
이거 아빠 선물.
아빠 거라고?
네, 아빠 자가씨 좋아해요.
엄청 크네 씨. 아, 만 원만 하지 말라고? 아, 아까운데 근데?
딴 데 가요, 딴 데.
딴 데가 없어. 이거 인형 뽑을 데 없잖아.
천 원만 해요.
천 원 해가지고는 안 뽑혀 이거. 아, 하지 말까? 만 원만 있으면 뽑을 것 같은데.
형제 이름 뭐예요?
응?
이름.
소희짱.
소희.
아, 맞다!
응. 어, 기억이 안 났어?
저 유튜브에서 옛날에 올해 초에 봤거든요.
아니, 만 원 하지 마요.
아, 그거. 네. 만 원밖에 없다 이거.
<laughs> 만 원이나 해요.
스물네 번이나 하시게요?
방금 만 원 해갖고 한 개 못 뽑았잖아.
뽑았어요?
한 개도 못 뽑았다고.
<laughs> 그럼 하지 마요.
쌌는데 돈 다 썼어.
그럼 하지 마요.
뽑을 만한 게 딴 데 인형 뽑는 데 없나? 옆, 옆에 가면 볼까? 아, 뭐야, 이 쓰레기들밖에 없네. 뭐 이런 거 뽑을 순 없잖아. 하하, 저 가면 하나 있긴 한데 그거, 그거 가서 한번 해볼까? 내가 봤을 때 이건 오늘 힘이 좀 없는 것 같아. 저 가서 해볼까? 어쩌지? 이따 가면 갔다 한번 와보자. 아, 이거 쌓아놓은 게 아깝긴 하다. 이거 원래 쌓아놨고 이, 그때부터 이제 플레이거든. 근데 힘이 너무 오늘 없는 것 같아서. 아, 그러면 어차피 좀 멀리 가기 좀 그러니까 딱 만 원만 하고 오천만 빌려줘봐. 그러면 손잡고 있는 거야 지금?
오천, 아니요, 아니요.
개부럽네. 아, 벌써 사귀고 그러면 어떡해. 나는 스무 살 때까지 여자 만나지도 못했는데. 어? 너무 빨리 여자하고 만나는 거 아닙니까? 같은 학교야?
아니요.
학교가 달라?
네.
<clears throat> 어, 빨간 머리 한번 뽑아보자. 내가 만약에 두 개 이상 뽑으면 너 여자친구를 위해서 한 개, 한 마리 줄게. 오! 오! 탑 완, 완벽하다. 이제 무조건 뽑는다, 이거. 여자친구의 언니 없어, 언니?
있어요.
몇 살이야?
오일.
아, 언니가 왜 고일이야? 더 어리구나. 아, 고일은 내가 안 되지. 어, 스물 몇, 오, 왔다, 왔다. 왔, 왔다.
맞다.
왔다. 짜짜리, 짜짜, 따라라. 아씨, 아깝다. 한 번 더 잡아보자. 학교 선생님, 젊은 선생님 없어?
있어요.
몇 살인데?
어, 저희 학교에 추천해준 처음이요.
와, 왔다! 오, 예! 이거, 이건 안 돼, 이거는.
왜요?
아, 저거는 내 해야 돼. 딴 거 뽑으면 줄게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일단, 일단 뽑고 아까 내 만원 꼬랐기 때문에 이건 내 뽑아야 돼. 짜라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지리지?
처음 맞췄네.
아, 뭐 이 정도 클래스는 또 미니언 뚜뚜뚜뚜. 내가 들, 좀 들어줘.
네.
나올 데가 없으니까.
가도 돼요?
어?
가도 돼요?
너 마포고등학교 너 씨. 너 학교 근데 마포까지 다녀?
네. 형 이 근처 사세요?
나 이게 동네 교지.
헐, 전혀 몰랐네.
너구리 뽑아줄게.
형 신상 나왔어요.
어?
신상 나왔어요.
뭐 어쩔 수 없지. 마, 마포고등학교 전지요 천지요. 가만히 뽑아줄 테니까 기다려봐. 아, 왜 이렇게 어이씨, 아구 힘이 영 빠이구만. 자, 도라에몽 갑니다. 떠라 도라 떠라 도라 또. 오, 자, 좋다. 자, 아씨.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빼냈고. 야, 네가 갖고 도망가면 꿀잼이긴 한데, 유태 유튜브 각이긴 한데, 너 이름이 지금 다 파져가지고 너 잡으러 갈 수 있어.
네. 꿀잼 한번. 네. 네.
자, 이거 어떻게 뽑는지 보여줄게. 봐봐. 이거는 툭툭 치면 돼.
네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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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
아, 칠 초, 칠 초, 오 초.
맞지?
우와.
자, 또 쌍다리끼로 너구리까지. 야, 이거는 너 여자친구에게 자, 선물로 줄게.
네. 제가 줄래요.
어?
제가 줄래요.
네가 주라고? 아, 자, 네가 가면 줘. 너.
자. <laughs>
아, 부럽다. 씨. 선물도 주고. 야, 좀 들, 들고 있어봐 일단.
네.
내 뽑을 때까지. 에, 선물 한 개 줬을 게네.
네.
스물, 스물 살 언니 하나 소개시켜줘. 없어?
서른세 살이요?
서른세 살도 괜찮아. 누군데?
그 학교 쌤이요.
학교생이 서른세 살이야?
미술쌤이에요.
미술쌤이야? 그러면 아프리카 bj 유명한 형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 의향이 있냐고. 뽑기 하는 형인데 <laughs> 물어보고 가면 얘기해. 어?
형, 다음에 어떻게 만나요, 형?
내가 명함을 너한테 주, 줄 테니까 그 명함을 선생님한테 주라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네, 끝나면 명함 줄 테니까 딱 그 전해줘야 돼.
네.
미술 선생님이면 좀, 야, 근데 이, 이쁘냐?
아니, 뭐, 그렇게 그냥 여자 같아요.
여자 같아?
네.
야, 좀 이상하게 들린다. <laughs> 어? 여자 같아. 그냥 어, 괜찮, 뭐 보통 정도 돼. 아니, 보통 정도만 해도 돼. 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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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
오.
예, 예. 아, 주자. 야, 보통 정도만 해도 되는데 사람 같아요. 뭐 이런 거는 좀. 근데 이거 좀 이쁜데 이거 뽑아야 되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. 아, 이거 대가리 잡아야 되나 이거? 몸이 너무 약하다. 머리를 잡아볼게요. 왔어, 왔어. 아, 아, 일곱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한번 해볼까? 아, 이게 이쁘긴 한데 왜 이렇게 못 잡냐? 아, 너구리밖에 없다.